키리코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기본 설정으로 힐 자동으로 주기는 꼭 활성화해주시면 매우 편합니다. 키리코의 힐은 투사체 판정으로 방벽 위에 막히게 됩니다. 이 때문에 상대 방벽에 막히는 경우 팀원에게 꼭 브리핑을 해주세요. 키리코의 힐은 파란색 타겟팅 마크가 띄워진 상태일 때 쓰면 유도 기능이 있지만 던진 후 움직임에 맞춰 에임을 따라가야 힐이 다 들어갑니다. 키리코의 힐은 재장전 시간이 아주 짧게 존재하기 때문에 힐을 다 준 후 우클릭 평타를 한번 날려주면 재장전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shift 스킬인 순보는 사거리는 삼십오 미터로 매우 긴 편이며 모든 장애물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이 스킬 정화의 방울은 무적 효과, 상태 이상 해제, 넉백을 막을 수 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. 상태 이상은 수면, 힐 밴, 해킹, 대지분쇄, 펄스폭탄 등, 넉백은 소리파동, 지진강타, 도리깨 투척 등이 있습니다. 다만 제압류 스킬은 막을 수 없어서 호그 그랩, 시그마궁, 라인 돌진, 자리야 자탄, 정크덧은 풀 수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키리코는 벽타기가 가능한 유일한 힐러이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서 도주, 암살, 고지대 점령, 딜각 넓히기를 하시면 매우 좋습니다.